Vantage를 사용해서 건축 작업을 할 때 건축물 유리 표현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유리 표현을 할 때 bump로 사용할 수 있는 기본 map 그리고 V-ray map들이 지원을 하지 않기 때문에 트릭을 이용해서 유리의 bump 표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라면 현재 버전에서 만약 표현해야 된다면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Chaos 사이트에서 받을 수 있는 무료 장면이고 이 장면을 통해서 Vantage를 이용해서 유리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Vantage로 그냥 보내도 되는데 자동으로 변환되면서 가기 때문에 render 세팅을 알아두면 좋겠죠? Renderer에서 V-Ray 지피유를 선택합니다. 지아이 엔진은 Brute Force를 선택한 다음에 세팅에서 color mapping의 Advanced 옵션에서 Subpixel mapping이 체크되지 않은 상태로 넘기시면 됩니다. 장면에 만약 사람이 있다면 Use Render State in 아이피알을 체크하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넘기시면 건축 장면이 제대로 넘어가겠죠. 장면에 V-ray sun이 하나 있는데 기본 sun 상태는 size multiplier만 사 점 영인 상태고 아래 클라우드가 체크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Vantage가 이 점 영이 되면서 클라우드를 지원하기 때문에 뭐 조절하는 대로 하늘이 바뀌기 때문에 원하는 하늘 연출까지 가능합니다. 현재 상태를 Vantage로 넘겨볼게요. Vantage toolbar에서 Live Link 아이콘을 이용해서 Vantage로 넘겨보도록 할게요. 장면에 있는 그대로 넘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 유리 같은 경우가 굉장히 밋밋하게 넘어가는 상태입니다. 왼쪽 장면 같은 경우에 지피유가 아닌 상태로 먼저 rendering을 해보면 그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천 사이즈 rendering을 하는데 거의 십 분이 걸렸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십 분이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닌데 quality에 따라 다르겠죠. 테스트 rendering을 하는 시간이 몇 분만 걸려도 굉장히 답답하죠. 그런 면에서 보면 실시간 rendering이나 또는 Vantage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기가 된 것 같아요. 일단 이 장면에서 보면 유리 부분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재질 편집기에서 유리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 유리 같은 경우는 다섯 개의 노이즈가 연결되어 있어요. 이 노이즈는 위치가 서로 다른 그런 상태의 노이즈입니다. Bump 값이 작기 때문에 표현이 잘 안 됐죠. 실시간 rendering으로 유리 부분을 확인해 보면 되겠죠. 유리 부분의 반사가 많이 달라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노이즈에 의해서 반사되는 느낌이 달라진 겁니다. 노이즈가 가지고 있는 사이즈 때문에 미세하게 어긋나게 보이게 되는데 bump 값을 이용해서 그 어긋남을 조절하는 거죠. 그래서 좀 더 현실감 있는 유리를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노이즈를 Vantage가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뭐 이런 효과를 Vantage에서는 얻을 수가 없죠.
기울어져 있는 유리이기 때문에 유리마다 반사되는 부분이 다른 것 뿐이지 유리의 일렁임이나 뭐 이런 게 표현이 되지 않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을 표현하려면 노이즈를 사용하지 않고 노이즈 상태하고 비슷한 map을 사용하시면 돼요. 일단 이 map을 없애고 앞에서 사용했던 유리, 이 유리를 multi sub object 재질로 바꿔줍니다. 다섯 개의 재질이 생겼죠? 이 유리를 다섯 개 사용할 건데 bump map에 사용할 비트맵이 필요합니다. 비트맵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만드시면 되죠. 포토샵이나 쓰리디 맥스에서 만드시면 되는데 모서리가 다 연결되고 있는 그런 노이즈를 만듭니다. 작은 거, 큰 거, 더 큰 거 이렇게 해서 만드시면 되죠. 저는 얘를 사용해 볼게요. 얘를 bump에 연결합니다. 반사되는 부분에 일렁임이 보입니다. 근데 똑같은 일렁임을 다 갖기 때문에 서로 다 이렇게 연결되겠죠. 물론 꺾어져 있기 때문에 평면인 상태보다 조금 덜하게 보일 텐데 모두 똑같은 값으로 들어가니까 이 일렁임을 다르게 줘야겠죠. 복사한 다음에 이 번에 연결, 두 번째에 있는 비트맵에 offset 값을 조절합니다. 위치가 달라지겠죠. 복사하고 삼 번에 연결, offset 값을 조절해서 다른 위치가 표현되게 하고 네 개의 재질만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이 유리 같은 경우는 현재 아이디가 일 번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네 개의 아이디를 사용했으니까 여기에 Material by Element라는 modifier를 적용해서 네 개의 아이디가 불규칙하게 적용되도록 합니다. 그러면 서로 다른 아이디를 갖게 되면서 bump의 위치가 달라지는 그런 bump 느낌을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이쪽은 이렇게, 이쪽은 이렇게, 이렇게 표현되는 거죠. 좀 더 현실감 있는 유리 표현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노이즈의 크기를 조절하는 거죠. 노이즈의 크기를 조절하면서 원하는 느낌을 만들면 됩니다. 뭐 유브이더블유 엑스폼을 이용해서 크기를 조절해주면 좀 더 큰 노이즈를 또 사용할 수도 있겠죠. 뭐 저라면 좀 더 사실적인 유리를 표현하기 위해서 이런 작업으로 건축물 유리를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작업을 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비슷한 생각을 하실 텐데 뭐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사실적으로 표현하고 싶은데 방법이 없는지 고민하신 분들한테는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장면의 느낌을 한번 조정해 볼까요? 카메라를 더블 클릭하고 카메라에서 조절할 것들을 조절하면 되겠죠. Exposure의 highlight burn이나 contrast, filmic tone map 뭐 이런 것들을 조절해서 원하는 느낌으로 좀 더 현실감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느낌이 있겠죠. 엘유티를 이용하면 더 사실적인 장면 연출이 가능하니까 뭐 이런 것도 사용해보면 여러분 느낌에 맞게 적용합니다. 색감이나 채도 같은 경우도 컬러 밸런스에서 하이라이트, midtone, shadow를 조절하시면 좀 더 현실감 있는 느낌이 추가되기도 하니까 최종이라면 색수차도 살짝 추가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이런 느낌. 지아이는 세 번 정도 bounce하게 하고 반사도 여섯 번 정도. 굴절 같은 경우도 유리가 많을 경우에는 조절해서 느낌이 잘 표현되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원하는 bounce를 사용하면 되겠죠. 뭐 이렇게 장면이 조절됐다면 여기서도 한번 이천 사이즈로 rendering 해볼까요? 오른쪽 아래에 있는 주전자를 클릭한 다음에 사이즈를 정합니다. 이천 사이즈로 조절한 다음에 rendering 해보도록 할게요. 아래쪽에 보면 render sample이 있는데 왼쪽에서 조절하는 옵션이 많잖아요. 많지만 advanced 옵션에서 막 조절하기도 하는데 거기서 샘플을 조절하는 거하고 상관없이 rendering에서의 quality는 render setup 창의 render 부분의 샘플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서 샘플을 정하는 거에 따라서 시간도 결정되고 quality도 결정되니까 왼쪽에서 조절하는 것보다는 rendering 할 때의 quality는 render 샘플을 조절하는 게 최종 quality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자, 이 상태로 rendering 해볼게요. render 시간은 일 분 정도 걸리네요. 이렇게 해서 rendering이 끝났고 최종 이미지는 여러분이 저장한 폴더에서 확인하시면 되죠. 기본으로 피엔지로 저장을 했기 때문에 피엔지 파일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바닥 같은 경우가 맥스에서 rendering 했을 때하고 좀 달랐는데 노이즈를 이용해서 물이 표현되는 그런 효과를 사용했던 장면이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표현을 하고 싶다면 texture를 이용해서 원하는 texture 부분이 나타나게끔 해야 물기가 있는 그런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기본 노이즈를 bump에 적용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고려해서 원하는 연출을 하시면 쓰리디 맥스하고 거의 비슷한 느낌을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번 시간엔 이 유리 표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Vantage에서 현실감이 있는 건축 유리 표현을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 그 정도로 보시면 좋겠네요. rendering 시간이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제는 rendering 싸움이고 또 quality도 거의 비슷하니까 Vantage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스스로가 느끼고 또는 회사가 느껴야겠죠. 꼭 필요한 건 아니지만 여러 가지 지피유 renderer가 있으니까 그 중에 하나로 보시고 잘 스터디 하신 다음에 필요하면 필요할 때 사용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스트레스 없이 맥스 작업하시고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맥스 내용으로 만나요.